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한국미술진흥원 카파미술관인데요. 오늘은 국내 화단에서 대단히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김양숙 화백님을 모시고 인터뷰하겠습니다. 아니, 이번 전시는 유럽 와인에 작가님의 라벨지를 붙여서 전시하는 행사인데요. 이번 전시 작품의 주제는 무엇인지요?
지금까지 계속 해온 대로 태양과 해바라기를 주제로 했습니다.
네, 어, 태양과 해바라기 작품과 와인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태양과 해바라기를 주제로 계속 그리시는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지요?
좋아하죠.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듯이 나는 태양을 엄청 사랑합니다. 여러 누구도 다 그 태양을 자기 태양이라고 생각하듯이 나도 나만의 태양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보니까 그것이 이제 내가 존경하는 상대일 수도 있고 내가 믿는 신일 수도 있고, 그러면 상대가 또 있어야 되니까 그거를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 벌판에 있는 해바라기를 보니까 너무 감동이에요. 그 태양을 쫓아서 늘 바라보고, 그러다가 너무 뜨거우면 살짝만 겸손하게 숙였다가 그 인고의 시간을 거쳐서 잉태를 합니다. 마치 사람이 자식을 잉태하듯이 꼭 가지고 있고 허트리지 않고 끝까지 가다가 처절하게 자기는 시들어가고 그리고 씨앗을 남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보니까 아, 두 테마를 가지고 어, 작업을 하면 아마 이게 인생이 가는 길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 인생하고 거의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철학이 담겨져 있는 그 테마인 것 같아서 그 두 개로 선정을 했죠.
네. 어, 숙성된 와인도 그 많은 과정이 거쳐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태양과 그리고 또 씨앗이 뿌려지면은 그 양분을 흡수하고 그리고 많은 공을 들여서 어, 그야말로 풍미를 <laughs> 느낄 수 있는 와인이 탄생이 되는데요. 화백님의 작품도 굉장히 많은 내공이 쌓이고 그리고 노력하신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우측에 작품이 태양과 해바라기 작품인데요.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저는 내 추억 속에 한 그 순간을 아마 그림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 내가 그 춤을 추듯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여체가 움직이는 듯 춤을 추듯이 그런 느낌일 거예요. 그리고 해바라기가 한 가운데 딱 있어요. 내가 아주 오래전에 아이를 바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느닷없이 그 기쁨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걸 정말 기쁜 춤을 너무 환희에 찬 그런 모습을 여체를 나타났고 거의 잉태하는 모습이라 할까요? 그래서 그 추억 속의 한 장면을 제가 생각해서 이렇게 이미지화한 거죠.
네. 아, 이렇게 설명을 듣고 작품을 보니까 그 느낌이 고스란히 전달이 되는데요. 어, 이 와인과 화백님의 작품과 많은 것이 통하네요. 이탈리아의 예술적인 감성과 프랑스의 낭만과 스페인의 정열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어, 평소에 와인을 즐겨 하시는지요?
<laughs> 제가 잘 알코올을 못합니다. 근데 이제 분위기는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와인바 같은데 가끔, 가끔 그 또 심장에 좋다니까 가끔 먹는데 앞으로 이 계기를 통해서 어, 사랑하면서 자주 먹겠습니다.
네, 와인은 그야말로 사람과의 어떤 어색한 분위기도 <laughs> 없애주고, 그리고, 어, 굉장히 그 우리가 파티 때도 요즘은 이제 자연스럽게 와인을 가까이 하는데요. 이 품격 있는 와인에 화백님의 작품이 라벨지가 붙으니까 와인의 품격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화백님의 작품 라벨지가 있는 걸 많은 분들이 보셨어요. 어, 보시고 다들 그 와인 라벨전을 이렇게 한시적으로 끝날 게 아니라 좀 더 크게 확산시켜야 되지 않느냐, 다 같이 한번 회의를 대대적으로 하기로 했고요. 그렇게 기-, 계기를 마련해 주신 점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이 와인 이름이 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요. 어, 이탈리아 와인은 조닌 카스텔로 디 알볼라 키엔티 클라시코고요. 프랑스 와인은 비엔지 토마스 바통 리저브 메독이고요. 스페인 와인은 보데가스란 리제르바입니다.
음.
이 유럽 와인을 저희가, 어, 가까이 하면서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면은 우리 한류 미술이 또 유럽에도 알려지고 세계적으로 알려질 수 있는 큰 기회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굉장히 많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태양과 해바라기를 보고 저희도 많은 분들은 밝음 그리고 절망보다는 희망을 느끼게 되는데요. 또 화백님께서 생각하실 때는 그 기쁨과 환희 그 이면에 또, 또 다른 것도 많이 담겨 있는지요.
아, 그렇죠. 어, 인생은 전부 어, 각종 각 분야에서 어, 여러 종류의 인생이 있듯이 이 작품도 굉장히 그 깊이와 넓이가 다 넓게 나가는 게 에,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이렇게 그 와인과 작품은 굉장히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 공간의 품격도 높여주고요. 또 사람 간의 거리도 좁혀주고 또 많은 걸 더 느끼게 하는데요.
음.
이 행사를 통해서 이렇게 귀한 작품을 허락해 주신 김양숙 화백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어, 더 좋은 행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지금까지 한국미술진흥원 카파미술관에서 김양숙 화백님을 모시고 인터뷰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